안녕하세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칠일 손으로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떠나가는 것이입니다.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진리를 말하겠다. 내가 떠나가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하다. 내가 가지 않으면 보혜사가 너희에게 오시지 않을 것이다. 내가 가면 보혜사를 너희에게 보낼 것이다. 보혜사가 오시면 그분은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이 잘못 생각한 것들을 책망하실 것이다. 아멘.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은 떠나갈 거다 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떠나가는 것, 일종의 은퇴 선언입니다. 어, 운동인, 운동하시는 선수들도, 또 기업인들도, 직장인들도, 또 자신이 다니는 직장에서 누구나 은퇴하죠. <laughs> 내가 속한 공동체에서 떠나가야 할 날이 분명히 옵니다. 또 사람은요, 이 땅에서 살아가지만 이 땅에서의 삶을 마무리하고 떠나가야 할 때가 또 오죠. 예수님은 자신이 이 땅에서의 사역을 마치고 떠나가야 할 때가 언제인지, 왜 그때 떠나가야 하는지 정확히 알고 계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내가 떠나는 것이 유익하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보통 사람들은 내가 떠나는 것, 내가 여기서 은퇴하는 것, <laughs> 내가 떠나는 것이 유익하다라고 말하기가 쉽지는 않죠. 하지만 예수님은 떠나가는 것이 유익하다라고 말씀하세요. 정말 유익했을까요? 그 이유는요, 예수님이 보혜사가 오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떠나가고 성령님이 오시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정말 더 유익이었을까요? 예수님이 이 땅에 계시는 것은요, 육체를 입고 오셨죠. 그래서 육적인 한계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예수님이 어느 지역이나 다 계실 수는 없었던 것이죠. 육적인 한계가 분명했습니다. 하지만 성령님이 이 땅에 오시면요, 성령님은 어떤 곳에 계실 수 있냐면요, 두세 사람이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인 곳, 그곳에 계실 수 있었습니다. 어디에나 임재하실 수 있었던 것이죠. 예수님이 육체적인 몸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은 사람들이 보면서 어, 저분이 메시아인가? 이렇게 눈길을 끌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성령님이 이 땅에 오시면 그분은 그들의 마음 가운데 찾아오셔서 그 마음을 변화시키고 깨닫게 하시는 역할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팔 절에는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혜사가 오시면 그분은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세상이 잘못 생각한 것들을 책망하실 것이다. 그 마음 가운데 찾아오셔서 책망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또 알려주시고 가르쳐 주신다는 것이죠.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구속사역, 그것을 마치고 또 성령님께서 오시는 이유는요, 그 사역을 더 영광스럽게 하고 그것을 널리 널리 전파하기 위해 성령님이 오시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누구에게나 어떤 곳에 가거나 내가 가는 곳마다 내가 나를 필요로 하는 곳에 가고 싶어 합니다. 나를 반겨주는 곳, 환영해주는 곳. 내가 아, 기훈아 너무 잘했어, 멋있어, 환영해주는 곳이요. 엄지손가락 세워주면요 아주 기분이 좋잖아요. <laughs> 그래서 때로는요 떠날 때이고 내가 하는 그 일들을, 내 칭찬받고 있는 그 일을 다음 누군가에게 이제 전해줘야 함에도 불구하고, 넘겨줘야 함에도 불구하고 계속 붙잡고 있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요 떠나는 것이 유익한 것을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오실 성령님의 다음 사역, 그 사역도 정확히 알고 계셨죠. 우리를 향한 구원의 계획, 그 계획의 단계가 분명했고 그 단계적으로 그 사역을 이루어 가신 분, 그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셨습니다. 제가 최근에 예, 그 은지 전도사님 결혼하시고 신혼여행 가시고 하시면서 전도사님 해야 할 일을 제가 갑자기 막 맡게 된 일들이 있었거든요. 땜빵 하는 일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어, 처음에 농담으로 막 땜빵 전도사 아니에요? 라면서 이렇게 했는데, 처음에는 전도사님 없이 아 어떻게 하지? 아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아 내가 정신이 너무 없겠다 막막했거든요. 그런데 하니까 어떻게 어떻게 되더라고요. <laughs> 이것처럼 그런 순간이 우리 삶에 찾아옵니다. 어, 선생님 없는데 어떡하지? 아 선배 두고 이거 하던 사람 없는데 어떡하지? 내가 이 사람 없이 이걸 할 수 있을까? 이렇게 도전해야 되는 순간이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그 사람이 없는 그 순간이 바로 우리가 성장할 수 있는 그 시간이 되더라고요. 도전해야 하는 일, 그 일 앞에 있는 사람 있습니까? 여러분이 성장할 수 있는 시간임을 기억하시고 도전하시기를 바랍니다. 또 지금 떠나가야 할 그런 사람이 있으십니까? 예수님처럼, 예수님처럼 떠날 때를 정확히 알고 다음을 잘 세우고 또 다음을 향해, 다음 단계를 향해 나아갈 수 있는 그런 여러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한 걸음 한 걸음 성장하는 한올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예수님처럼 한 단계 한 단계 우리에게 맡겨진 사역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더 나아가서 우리가 있어야 될 자리, 있어야 될 때를 정확히 알고 하나님이 주신 사명만큼 온전히 감당하며 그 이상 욕심 부리지 않고 이 땅을 살아갈 수 있는 그러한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